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말씀은 예수님의 초기 사역이었던 이제 소위 말하는 갈릴리 사역이라는 사역에 등장하는 보도되는 장면입니다. 갈릴리 사역은 크게 전기와 후기로 나뉘는데요. 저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이 전기와 후기를 결정짓는 그 가운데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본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왜 중요한지 알려면 일단 저희가 갈릴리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갈릴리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몇 제자? 예, 열한 제자예요. 왜냐면 유다를 빼고 열한 명을 거기서 부르셨거든요. 어, 갈릴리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 이거 아니면 갈릴리 호숫가에서 뭐 이런, 그쵸, 찬양들이 떠올라요. 근데 저희가 성경에서 나오는 갈릴리가 어떤 지역인지 사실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일단 예수님께서 맨 처음에 시작하셨던 사역이 뭐였죠? 가나안 혼인잔치에 들어가셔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그 사건이 바로 갈릴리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또 갈릴리 바닷가가 내려다 보이는 벳새다 언덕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셨고요. 역시 갈릴리 바다 가까운 산 위에서 저희가 잘 아는 산상수훈이라는 설교를 하셨습니다. 갈릴리 지역은 예수님께서 가장 많은 이적을 보이시고 가장 많이 사역하셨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갈릴리 지방 이곳 저곳과 호수 건너편을 다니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천국을 전파하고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갈릴리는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칠 절에서 십 절. 여러분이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시작. 아멘. 어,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허다한 무리가 나왔다, 많은 무리가 따라왔다, 이 정도로 표현하고 있지 않고 매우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누가 어디서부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는지 매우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상황을 보면 이런 거예요. 구 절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 왜 나왔는지, 이 사람들이 왜 나왔죠? 구 절 왜 나왔어요?
십 절을 보여주시겠어요? 네, 십 절. 네, 여기 있죠. 자, 왜 나왔대요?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왜 나왔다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나온 이 수많은 사람들이 각 지역과 지방에서 나온 이유는 한 가지예요. 예수님을 네, 만지려고. 그렇게 하면 병이 나으니까. 그래서 이 앞에 거, 아, 이걸 이해하면 이제 그 위에 구절들이 이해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당시에 거기가 아비규환이었던 거예요. 이 아픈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지려고 했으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밀치고 서로 싸우고 손 뻗어서 예수님 닿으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애워싸는 걸 미연에 방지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배를 띄워서 무리와 조금 떨어지신 이 사건이죠. 참 안타까운 건 이제 이런 거예요. 문제는 그들의 관심이 오직 예수님을 만지는 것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왜 이곳에 계셨는지, 그러니까 예수님을 원하거나 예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저 예수님을 만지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나으니까 이 고통을 해결해 줄 수만 있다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예수님을 만지겠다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기독교를 대변하고 있지 않나 생각해봐요. 고통받는 이가 차고 넘치는 이 시대, 그리고 그 통로로서 교회에 오지만 교회에 왔어도 예수님을 만지는 것 외에는 관심이 없는 세대. 심지어 그래서 서로 만지겠다고 싸우고 밀쳐내는 고통스러운 모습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교회를 돌아보고 나는 그곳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있는지 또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의 특징이 있었어요. 뭐였죠? 아픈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아픈 사람들. 그러니까 많이 배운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율법학자들이 아니라 너무나 아픈데 돈도 없고 케어도 해줄 사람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나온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 있고 케어해줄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은 여기 오지 않고 어디 갔을까요? 의원에게 갔겠죠. 돈이 많아서 그걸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갔는데 지금 이 갈릴리 지역에 나온 사람들은 돈도 없고 자기를 돌봐줄 사람도 없고 오직 예수님 만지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 사람들만 몰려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헛소문이든 뭐든 일단 예수님을 만지겠다, 이 일념 하나뿐이었죠. 이게 지금 마가복음에서 말하는 갈릴리 시대가 어떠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넘쳐나고 돌봐줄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이 넘쳐났던 그 시대를 오늘 보여주고 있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십구 년도는 어떨까요? 그 이천 년보다 많이 나아졌습니까? 많이 나아졌나요? 아픈 사람들이 좀 줄었나요? 아니면 돌봐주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나요?
물론 표현 방법이 달라서 그때 갈릴리 시대처럼 우르르 몰려다니지 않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쩌면 그래서 더더욱 많은 사람들이 방에서 혼자 신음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병들지 않은 곳을 찾기가 어려울 지경이죠. 잘 자라야, 자라나야 하는 어린이집서부터 아이들이 잘 배워야 하는 학교, 가정, 사회, 심지어 교회까지 병들어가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병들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저 매우 건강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몸이 건강하면 마음이 아프거나 영이 병들었거나. 심지어는 제가 사실 이제 오늘 설교를 좀 늦게 그 알았어요. 제가 오늘 설교라는 거 늦게 얘기해 주셔서 제가 준비하는 시간이 한 삼, 사일밖에 없었는데 그 삼, 사일 동안 이 본문을 정하고 설교를 준비하는 동안 무려 다섯 명이나 저에게 찾아와서 본인이 얼마나 아픈지 설명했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아닙니까? 사랑하는 예정교회 성도 여러분, 아프다고 소리치는데, 도와달라고 소리치는데 아무도 없는 그곳에, 아무도 돌볼 곳이 없는 그곳에 오늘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육 절을 한번 여러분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이 장 십육 절 어, 위에 있으니까 어, 피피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리새인들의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아니요, 십육 절만. 네, 잠시만요. 네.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예요? 누가 나왔어요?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어떤 사람들이었죠? 사회에 힘있고 결정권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말은 이런 거예요. 당신이 진짜 메시아라면 힘있고 의사결정권이 있는 우리와 상의하고 우리와 밥 먹고 우리와 얘기해야지 왜 저기 힘없고 가난하고 소위 죄인들이라고 말하는 저 사람들하고 같이 가서 밥 먹고 있습니까? 라고 지금 비난하는 거죠. 이때 예수님의 답을 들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아멘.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라고요. 병든 자들, 아픈 자들, 예수님의 마음과 시선은 바로 그곳에 있었고 그래서 갈릴리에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사역하시고 그곳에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갈릴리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갈릴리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요한복음 칠 장 사십일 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읽어보세요. 시작.
오십이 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지금 예수님 시대에 갈릴리에 대한 평가예요. 사람들이 뭐래요? 갈릴리에서 그리스도가 어떻게 나겠느냐. 심지어 오십이 절은 뭐래요? 거기는 그리스도는커녕 선지자도 난 적이 없다. 왜 그럴까요? 갈릴리는 어떤 곳이었냐면 아주 소외받고 가난하고 힘없는 마을이었어요. 잘 못 배운 사람들, 아픈 사람들, 병자들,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예수님은 어디로 오셨어야 돼요? 예루살렘 혹은 베들레헴으로 오셨어야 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저 가난하고 힘없고 병든 마을에 오셨냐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읽은 성경처럼 여러분, 예수님은 대부분의 사역을 어디서 하셨다고요? 갈릴리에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얼마 전에 비로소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온 것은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고치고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가난하고 힘없고 병든 자들, 그들에게 의원이 쓸데있고 내가 그들을 위해서 왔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예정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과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쯤에 소위 말하는 저희 어머니가 치맛바람이 부셨어요. 그래서 저를 잘 다니던 학교에서 그 사립초등학교로 그 이제 전학을 시키셨는데, 그 사립초등학교가 어떤 초등학교냐면 시험을 보고 들어가야 돼요. 초등학교인데. 왜냐하면 전학생을 받을 때 우리 학교 수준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시험을 보고 들어가야 돼요. 아, 당시 입학금하고 그러니까 등록금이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한 이십오 년 전에 십오만 원이었죠. 그러니까 한 달에 십오만 원이니까 일 년이면 대학 등록금과 비슷한, 네, 초등학교였어요. 그 당시에 중학교 가야 저희 에이비씨디 배울 때 저는 초등학교에 이렇게 헤드폰 끼고 외국인 어학 선생님이 영어를 가르쳐준 학교였어요. 그리고 또 윈도우도 없었어요. 팔 비트 컴퓨터가 있을 때 애들은 몰라, 컴퓨터가 뭔지도 모를 때 저희 주판학원 다닐 때 그때였는데 저희 학교엔 컴퓨터 수업이 있었죠. 그러니까 저 그런 초등학교에 저를 보내신 거예요. 시골 촌놈이. 그래서 제가 처음에 적응이 너무너무 안 됐는데 한 가지 이제 제일 적응 안 됐던 거 하나가, 저는 분명히 그 전에 학-, 다니던 학교에서 점심시간이 되면 도시락을 애들이 꺼내서 어떻게 해요? 난로 근처에 쭉 깔아놓잖아요. 따뜻해지라고. 근데 이 학교는 일단 난로가 없어요. 다 히터예요. 그리고 도시락을 아무도 깔아놓지 않아요. 왜일까요? 보온 도시락이니까.
다 보온 도시락인데 저 혼자 플라스틱 막 이렇게 키티 도시락 같은 걸 들고 가서 너무 창피해서 꺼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집에 가서 떼를 썼죠. 엄마, 나 보온 도시락 사달라고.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아들 기죽을까 봐 좋은 보온 도시락을 이따만한 걸 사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 갈 때 당당한 발걸음으로 가서 점심시간만 기다렸다가 점심시간 딱 됐으니까 당당하게 제가 딱 꺼내놨죠, 도시락통을. 근데 제 옆에 있던 어떤 친구가 마치 저를 약간 비웃듯이 가방에서 뭘 살포시 꺼내서 올려놓더라고요. 아직도 기억이 선명해요. 아주 새하얀색, 그리고 빨간색 띠가 이렇게 둘러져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아주 크게 Made in Japan이라고 써있는 작고 예쁜 보온 도시락이었어요. 근데 걔가 그걸 꺼내자마자 모든 아이들의 관심이, 와, 너 도시락 너무 예쁘다, 이거 어디서 샀어? 그랬더니, 아, 이거 우리 아빠가 어저께 뭐 일본 갔다가 오시면서 사다 주셨어. 정말 재밌는 건 뭐였냐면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났는데 저희 반에 그 도시락통을 가지고 다니는 애들이 일곱, 여덟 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들들 볶은 거예요. 엄마 사달라고. 그러니까 제가 저희 학교 어떤 학교라 그랬죠? 이런 학교였다고요. 그러니까 이 부모님이 그 도시락통 사러 일본에 간 거예요. 그때 직구가 어디 있습니까? 사다 준 거예요. 또 하나 기억나는 건 저희 때는 그 뭐죠? 롤러스케이트가 유행이었어요. 발 네 개 달린 거, 롤러스케이트. 근데 저희 동네에서 롤러스케이트 타는 애들이 별로 없었어요. 제가 이거 타고 나가면 애들이 줄을 섰어요, 저한테. 어, 나 그거 한 번만 타게 해줘, 타게 해줘. 그럼 제가 뭐, 너 뭐 갖고 왔어? 뭐 딱 봐가지고, 어, 넌 십 분. 막 이렇게 태워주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에도 롤러스케이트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제가 꺼내질 못했어요. 그놈의 하얗고 빨간 건 왜 그런지 일본에 그때 유행이었나 봐요, 그게. 애들이 어떤 롤러스케이트를 타냐면 학교 갔더니 하얀색 신발에 빨간색 바퀴가 달려있는 롤러, 너무 예쁜 롤러스케이트를 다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그것도 야, 너무 예쁘다 그랬더니 어디서 났게요, 그건? 네, 일본에서. 일본에서. 그래서 몇 달 지나지 않았는데 저희 학교에 그걸 신고 다니는 애들이 꽤 많이 생겨났어요. 더 짜증나는 건 뭐였냐면 그 도시락통 갖고 다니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끼리 밥 먹고요. 그 롤러스케이트 타는 애들끼리만, 그거 신은 애들끼리만 타는 거예요. 저는 그걸 못하니까 어릴 때도 알았어요. 제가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도 저거 갖고 싶으니까 일본 가서 사다 줘 라고 말할 수 없었고, 아무리 철이 없어도 아, 우리 집은 절대로 그럴 수 없다고 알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였어요. 뭐였을까요? 부럽지만 안 부러운 척하는 거였어요. 됐어? 이렇게 일부러 보지 않았던 거. 그러나 제 마음속에선 계속해서 보고 있고, 혹시 내 주변에 누가 일본 안 가나, 일본 가면 나도 저거 하나 사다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죠. 음, 여러분, 근데 그때로부터 지금 이십오 년이 지났거든요. 저는 많이 컸고요, 목사가 됐어요.
어, 근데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그때랑 내가 별반 다르지 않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전히 나의 마음과 눈은 나보다 더 좋은 걸 가진 사람들을 향해 있고, 내가 목사인데, 내가 그리스도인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눈은 더 좋은 것, 더 화려한 것, 더 힘 있는 곳을 향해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눈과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인 우리마저 성공을 향해 우리의 마음과 눈을 두고 못 가진 것 더 갖겠다고 전전긍긍하며 살아간다면 이 땅에 병들고 고통에 울부짖는 저들의 소리는 누가 들어야 할까요? 나랑 수준이 맞는 사람, 교양 있는 사람, 상식 있는 사람들과만 어울리고 싶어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왜 저 힘없고 가난한 자들하고 어울리냐고 조롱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 어느 순간 우리는 잊고 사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누굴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지. 사랑하는 예정교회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는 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마을에 오셨다는 거예요. 가난한 땅, 힘없는 땅, 병든, 병든 자들이 가득했던 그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여러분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보세요. 아, 지금 예수님에게 와서 그거 병든 자들이 낫겠다고 수없이 나왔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물론 예수님을 사랑해서 나왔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 아파서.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외면치 않으시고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심지어 귀신들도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이에요. 이게 지금 뭐 하는 장면이에요? 이게 뭐 하는 장면이죠? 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또 산에 오르사 자기들이 원하는 자들 어떻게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그리고 십사 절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지금 예수님께서 내가 누구를 위해 왔고 어떤 지역에 왔는지 똑똑히 봐. 그리고 난 다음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자를 부르셨다고요. 그곳에서 제자를 세우셨다고요.
그 힘없고 병자들이 넘쳐나는 그곳에서, 그 갈릴리에서 예수님은 오늘 제자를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나 대신에 나와 함께 이곳에서 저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저들의 고통에 귀 기울이고 그들을 낫게 해주는 권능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을 고치고 돌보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들이 나온 이유는 물론 예수님을 만지려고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하찮은 이유로 찾아오지 마라 타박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그 고침받은 사람들은 점점 나아가서 이제 그들의 관심이 병이 아니라 예수님께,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일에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전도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복음이 전파되는 순서 아니냐고요. 오늘 어, 저희가 다산에 와 있죠. 제가 오늘 점심에 어떤 한 청년하고 점심을 먹는데 그 청년이 저희 교회를 저 멀리서 바라보면서 아, 너무 교회가 아름답고 너무 예쁘다고. 그래서 그치, 맞아, 너무 예쁘지? 근데 그 청년이 이러다고요. 아, 그대로 떠서 서울로 갔으면 좋겠대요. 이 아름다운 교회를 그대로 떠서 서울로 갔으면 좋겠대요. 제가 웃으면서 음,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러면 한 다섯 배는 비쌀걸? 제가 네, 웃으면서 그랬어요. 어떤 지역, 어디에 있는 게 뭐 중요합니까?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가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어느 지역에 있든 어디에 있든 그곳에, 여러분, 아, 다산에 오니까 이곳은 병든 자들이 없던가요? 아픈 자들이 없던가요? 저희가 상봉에 있을 때나 다산에 있을 때나 여러분 눈을 들어 주변을 둘러보세요. 나보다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아서 아, 나도 저거 갖고 싶다 하는 거 말고, 내 주변에 지금도 고통에 신음하고 누구한테 말하지 못해 고통에 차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저와 여러분을 오늘 그곳에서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함께 답해 보면 좋겠습니다.